오늘은 그 시청자분 대리템 세팅인데 10억 대리템 세팅이고요. 일단 첫 번째로 경매장에 이제 예쁜 매물을 찾아보다가 이런 매물이 있어요. 불가사의한 나이트폴, 페러시우스 미스틱 스태프 S45면은 뉴비가 사서 이제 출발하기에 정말 좋은 매물에다가 마공 19, 나이트폴이 46인 게 좀 걸리긴 하고 제작맥 1 빠지는데 그래도 가성비가 진짜 괜찮아서 이거 구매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구매하면은 2.2억 남네요. 그러면은 페미스요? 야, 이 새끼야! 줄이지 마. 줄이지 마. 줄여서 말하지 마. 저걸 구매하시네. 아, 축하드립니다. 페러시우스. 자, 일단 페러스태프 구매했고요. 남은 2.2억으로. 자, 브릴리안, 엔더스, 글러브. 글러브 얼마죠? 이게 택도 없거든? 살 수가 없어. 2.2억으로. 살 수가 없는데, 그래도 뇌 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뇌 빼기 한 사람들 혹시 있나? 한번 봅시다. 글러브 3억 9천인데? 잠깐만. 지금 남은 돈이 2.4억 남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성공하면은, 이거 성공하면은, 이 안에 가. 실패하면은, <laughs> 이 안에 못 가. 남은 걸로 뭐 못하지 않나요? 예, 못하죠. 남은 걸로. 랑그값부터 만들어 볼까요? 그럴까? 랑그가 드비조 15개 들어가지. 드비조가 지금 700이야. 700에 살 수 있어. 700에 13개 정도 들어간다고 하자. 응원할게요, 님. 하고 싶어? 아니, 자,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S50 가고 싶습니까? 가시죠. <laughs> 씨발, 가자! 야, 어딨어. 야, 믿을만한 애가 누구 있지? 일단 드래곤의 비늘 조각은 한 12개 사겠습니다. 예. 근데, 알아둘 게 있어요. 한번 실패하면은 정신 차리고 이제 안 해야 돼. 알겠죠? 본주분 목숨을 걸었어. 자, 그랜드마스터 재단사. 활성화 돼 있죠? 자, 12개. 자, 일단, 자, 연속 제작으로 갈게요. 자, 100% 확인돼 있고, 자, 일단 이거부터 좀 잘 돼야 돼. 회수가 잘 돼야 됩니다. 자, 들어가자!
따다딴 따단. 회수 안 됐고. 회수 됐냐? 오! 1! 2! 하나, 둘. 2회수 뭐야? 와, 씨, 레전드. 하나만 더 사면 돼. 야, 2회수 했어. 야, 느낌 좋은데? 회수 두 번 한 거 레전드야. 드비조. 하나만 더 사면 됩니다. 확률대로 됐네요. 예. 꼭, 씨발, 그렇게 해야겠어? 어? 자, 여기까지 회수하면은, 이대로 팔면 개이득. 아니야, 아니야, 아직이야. 자, 회수되라! 오! <laughs> 회수했어! 자, 공짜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랑그이리스 냄작. 그랜마 pet handler. 남성, 랑그. 오! 어떻게 됐어? 와, 씨발. 오! 아, 씨발. 아, 아니. 됐다. 아, 야. 아, 야. 진짜. 이 새끼들 봐봐. 바꿔치기 하는 거 봐. 와. 다행입니다. 됐습니다. 야, 바로 가자. 정사정 사서. 야, 여기서 부사가 사서 정사정까지 하자. 비늘 회수됨. 아, 근데 닌니가 1.45와 꿀꺽할 수 있었는데, 솔직히 비냄작 올리고, 아, 실패했다 하면서 꿀꺽할 수 있었는데, 양심 있게 좋네요. Nice. Thank you. 나 남의 거 존나 잘한다니까. 자, 정화인 사도의 정수, 정사정까지 만들었고, 또 뭐 S6단계 이상 켈틱 뭐 있어야 되지 않냐, 님들? 너 S6단계 이상 얼마인지 볼게요. S6단계 켈틱이 1500만인데, 1450만? 1200, 아니네. 1440만. 근데 내가 직접 올리면 얼마지? 이건 그냥 사는 게 나을 텐데. 그래? 그래, 이거 사자. 이득 많이 봤잖아. 냄작 떴으니까. 예, 이거 살게요. 그냥. 자, 그럼 준비물은 다 준비됐어, 이제. 이거 판매한 사람들 숙련도는 생스포를 올리는 속도를 보면 알 수 있다. 이 사람 느리구만. 이거 존나 빨리 올리는 사람들 있거든. 따다다다다다다다닥. 보고 있으면 좀, 어! 존나 빠른데? 뭐야? 그치. 더 빨리, 그래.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이래서 사람은 혼나야 해, 이러고 있네. 누가 나한테 그 거래 좀 걸어줄 사람. 거래 좀 걸어봐. 자, 갑니다. 무지성으로 눌러요, 그냥. <clears throat> 자, 300트 준비했고요. 이게 0.3%니까 더 살 수도 있어요. 아우, 이거 손목 건초염 걸린다니까. 낚시하지 마라, 채널 포인트로. 씨발, 왜 뚫리는 거야? 아, 씨발, 많이 준비했는데. 아, 생스포 팝니다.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나 많이 준비했다고 누를라 했는데, 아, 좋은 건가? 환불 가능. 선생님, 환불 가능한가요? <laughs> 잠깐 물어보자. 선생님, 개당 2에 다시 몇 개 사가실래요? 네. 잠깐만, 200에 다시 사간다는데? 알겠습니다. 내가 내 실력 보여줄게. 내가 이렇게 올리는 거야, 임마. 이렇게 올려야지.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왕년에 쌀 먹혔냐고? 아니? 이거 잘못 올린 척 이것도 올려볼까? <laughs> 자랑하기. 잘못 올린 척. <laughs> 잘못 올린 척 S45 뚫린 거 자랑하기. 레전드네. 이제 녹화 잠시 끊고, 장갑 사는 거 2부로 좀 진행해야겠네요. 그러면 이따 봐요. 자, 3.2억이 남아서 그 결정화된 겨울의 잔해랑 해가지고 50정치 해가지고 불리한 제작해서 세공까지 무리려나? 꿈 결정. 꿈 결정이 왜 경매장 1.5야? 야, 근데 1.5에 사도 되는 거야, 이거? 경매장에서? 1.45 판다. 누가? 꿈 결정 삽니다. 돈 좀 더 아낄 수 있었는데, 그죠? 아쉽네. 나이스. 가보자. 오공정 가보자. 회수 가보자. 이제 27, 와. 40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27% 떴대. 아! 27에서 40? 60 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27에서 40. 63. 오! 나이스. 50이다. 가자, 제발.
오! 대박. 50이네. 와, 뭐야. 와, 이게 50이 되네. 나이스. 뭐 줘야 돼? 99% 떴다고? 아니, 어케 99 뜸? 아니, 야, 90에서 99가 돼? 와, 씨발. 와. 아니, 지금까지 운이 너무 좋았어, 그래. 와. 오케이. 마공 100만 띄워줘. 나이스, 마공 100. 아유, 고맙다. 아유. 아유, 고맙다. 자, 여기 이거에다가, 불리한 장갑까지. 예, 5개 안에 아이스 스피어 뭐 17렙 뭐 이런 거 뜨면은 레전드. 자, 5개 안에 기적 노려볼까요? 근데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은 해야 돼요. 윈브 20. 예, 안 나왔고요. 5개 안에는 절대 안 나오는데.
Welcome aboard on Growth After
아, 근데 초세공 에반데? 아, 돈 싹싹 털어가지고 이거 정세공 좀 해볼까? 정세공 100개 값 충전해놨음. 예? 충전 안 돼 있는데요, 선생님? 다른 <laughs> 아이디로 충전된다? <laughs> 아니, 그럼 그 아이디로 오셔갖고 정세공 주세요. 광포한 모래시계 바를까? 아, 그래. 광포한 모래시계 발라야지. 인챈트도 발라야죠. 예. 광포환이 한 그래도 3번은 발라야 이게 붙는 거라. 예, 3번 바르겠습니다. 뭐야, 정세공 주실 때 10개씩 주세요. 10개씩 주세요. 정세공 주실 때. 그거 경매장에 올리세요. 남으면. 이거 거불 정세공 되니까, 주실 때 10개씩 주시면 됩니다. 일단 광포환 붙었고, 오, 다 붙었어요. 광포 모래시계 다 붙었고. 10개씩 주세요. 10개씩. 아이스 스피어만 딱 띄워주면은, 자, 안 되면, 이 100개 안에 안 되면, 깝치지 말고 수세공 돌리세요, 매주. 알겠죠? 1트 성공. 내가 된다고 했잖아. 그거 경매장에 다 올려. 경매장에 다 올려, 다 올려. 경매장에. 나머지 정세공 남은 거. 된다고 했잖아, 내가. 나머지 경매장에 다 올리시고, 그냥 완벽하게 그냥 이제 템 세팅 마무리했죠. 12억으로 블리안에다가 페러시오스. 이거 돌리라고요? 아가리에. 이거 그대로 쓰시고, 이거 절대 돌리지 마세요. 마공 19로 만족? 만족합니다. 예, 나중에 인퀴지터 쓰실 분이기 때문에, 예, 이거 쓰다가 팔고 인퀴지터로 가면 돼요. 완벽하다. 이제 정령 옮기고 템셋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